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제15대 총예비역회 보궐선거 입후보였습니다. 전정 08번 박준수 인사드립니다. 총예비역회를 대표하는 자리를 맡고 있는 사람이 아닌 총예비역회의 의견을 대신 표현해주는 사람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일도 어리게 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각과 예비역회장과 각과 여학생회장이랑 연계를 해서 예를 들어서 신안리 쪽에 이제 헐떡고개 그쪽으로 넘어가게 될 때 여학우분들이 뭐 공부를 하시다가 밤늦게 가시기 좀 위험하시다 그러시면은 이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그쪽 과의 예비역 회장님 또는 여학생 회장님에게 연락을 해서 그쪽 근처에 사시는 분이 이렇게 뭐 마중을 나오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서 연계를 하는 그런 캠페인을 말하고, 그것도 맞는 말인데 이제 과 활동을 안 하거나 이제 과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소모임 활동이라는 이제 학교 활동 자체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게 하는 학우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학우라고 단정 짓는 게 아니고 요즘에는 남학우들도 좀 이렇게 좀 범죄가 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남학우들이 또 그런 비중이 좀 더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인원에 대한 보호 차원에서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지금 총예비역회에서 가지고 있는 물품이 이제 군복, 전투복 상하의를 가지고 있는데 작년과 마찬가지로 대여를 해주는데 그 이외에도 고무링까지 대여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예비역들이 가장 필요한 게 취업도 취업이지만 취업을 한 이후에 사회생활이 어떤지, 그리고 사회생활 하면서 위기가 왔을 때 어떻게 극복을 하는지에 대한 특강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그런 멘토 특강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걸어서 할 계획이고, 지금 토익 특강이나 그쪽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비역 학우분들이라는 분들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학교의 큰 형이고 뭐 오빠고 그런 좀 정신적으로 좀 지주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예비역 학우분들의 이제 또 권리도 이제 충분히 생각을 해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왜 있어야 한다기보다는 당연하게 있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비역회에서 가장 이제 차별화를 둔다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다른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도서관 시험 기간이 되면 이제 도서관에서 도서관 지킴이라는 도서관 그분들이 그 앞에서 이렇게 홍보를 좀 많이 하시고, 그리고 앞에서 담배를 이렇게 피우시거나 하면은 다른 학우분들이 피우시거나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나가서 아, 여기서는 다른 학우분들 피해가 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이런 식으로 자제를 부탁드리고, 일단 중간고사 때도 그렇게 계속 이렇게 이어져 나가면은 기말고사 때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다음 2학기 때도 계속 그런 식으로 일단은 변화를 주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명사 특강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도 그랬고 학폭팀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학폭팀장님에게 얘기를 했는데 뭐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면은 이렇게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셨고, 그거 외에는 예비역회에서 하는 행사가 규찰과 그리고 예비역회 족구대회 있는데, 족구대회 같은 경우에도 상금을 주는 형식이 참가비가 예를 들어서 4만 원인데 10팀이 나왔다. 그러면 총 이제 40만 원인데 그중에서 1등 상금이 20만 원, 그리고 밑에 이제 30만 아니면 25만 원, 10만 원, 5만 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운영을 했기 때문에 작년에도 그렇게 큰 운영비가 든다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